아, 솔직히 말하면요, 여러분들, 그 갈색 머리가 더 전 더 좋아요. 왜냐면은 이게 밖에 잘 못 다니겠어요. <laughs> 이게 밖에 잘 못 돌아다니겠어. 큰일 났어요. 이러고 밖에 못 돌아다니겠어요. 다들 파란 머리 안 해보셨죠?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. 흑발을 하면은 다시 이런 색깔 있는 색으로 못 가서 검은색은 못 할 것 같은데. 맞아, 머리. 저 뭐 좀 하는 사람입니다. 거의 이 정도라 지금 머리가. <laughs> 이쁘긴 이쁘다고? 그래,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평소에 못하고 다니겠다 이 말이에요, 제 말이. 그러니까 저 약간 지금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지금 약간 민트색으로 변했거든요. 지금 머리색이 지금 민트야. 머릿결이 많이 안 좋아요 지금. 갔어요. 갔어요. 파마를 못하는 머리예요 제 머리. 무지개 머리요? 다들 자기들이 못하는 거 저한테 시키는 거죠 지금. 네? 고속도로도 내려가 해보지. 근데 하라는 거 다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저는 뭐 도전 정신이 강하기 때문에. 반삭은 이미 했죠. 군대 갔다 왔는데. <laughs> 반삭은 죽어도 안 해. 아, 나 핑크색은 진짜 좀 해보고 싶어. 핑크색 예쁠 것 같아. 핑크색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삭발하고 다시 길러서 핑크 하자고요? 그러면 그 머리가 길러질 동안 저는 세상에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머릿결 관리요? 관리를 안 해요. <laughs> 관리 안 하고 그냥 샴푸만 하는데요. 저는 약간 그 샴푸를 안 하고, 아 샴푸를 안 한대 미쳤나봐. 그, 그 약간 보면은 린스도 바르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일부러 샴푸만 해요. 머리가 뻑뻑한 게 좋아. 이래야 가만히 잘 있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난 그렇던데. 제가 좀 강하게 키워서 얘네들이 좀 세요. 잘 안 죽어. 얼굴이 너무 재밌다고요? 네? 얼굴이 재밌다고요? 그거 욕 아니에요? 루시 프론트맨은 저죠.
제가 바로 리더입니다.
항상 저였는데요.
네, 제가 바로 리더입니다.
광일이가 왜 서열 일 위냐면 음... 그냥 힘이 세요. 비올라도 대충 할 수 있어요. 오늘 카레 먹었어요. 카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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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레. 온몸을 카레로 표현할 수 있나요? 좋아하는 만큼.
죄송해요. 저 주량이요? 주량. 주량은 저는 한, 어, 제가 한 두, 두 병? 피자 대 치킨? 순살 치킨이면 치킨이요. 그리고 피자는 고구마 피자를만 먹어요. 삼겹살 탕수육이요. 삼겹살이죠. 인생 영화요? 전 칠 번 방의 선물이요. 짜장이랑 짬뽕은 무조건 짜장이요. 탕수육이랑 깐풍기는 뭐가 달라요? 뿌링클이랑 허니콤보? 뿌링클이지. 순살. 아메리카노 먹어요. 근데 스위트 아메리카노 더 좋아해요. 찍먹, 북먹 이런 거 상관없어요. 전 그냥 처먹.
처먹이에요, 처먹.
엽떡 안 좋아해요. 매운 걸 싫어합니다. 타투한 거 보여드릴게요. 귀엽죠? 바이올린 메고 있는 친구예요. 콜라 사이다는 콜라요. 막창 좋아해요. 난장판이네요. 응떡이 뭐야? 응가 떡볶이? 아, 죄송해요. 응가가 아닌 응급실 떡볶이. 저 죄송해요. 잘 몰라가지고. 어떻게 응가 떡볶이를 할 수 있지? 죄송해요. 술버릇? 술버릇이 옛날에는 있었는데 막 뛰어다니는 거. 막 진짜 막 미친듯이 뛰어다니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막 술 취할 때까지 먹지를 않아서 아예 술도 거의 안 먹고. 펩시랑 코카콜라는 저 코카콜라. 던질까 말까 한 시간 바이올린? 바이올린을 왜 던지죠? 소주랑 맥주? 우선은 밤에 혼자 있을 때는, 아, 그저 근데 소주인 것 같아요. 아, 저 맥주인 것 같아요. 맥주가 더 나아요. 저 동물 진짜 좋아해요. 저 진짜 동물 진짜 좋아해요. 여러분들 그 주렁주렁이라는 데가 있어요. 가면 주렁주렁 <laughs> 아무튼 주렁주렁 이렇게 인사법이 주렁주렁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안에 들어가면 애기들한테 주렁주렁 하면은 인사 막 받아주고 그래요. 원숭이는 맨날 봐요. 최상엽이요. 그 총게임을 못해요. 총게임 하면 멀미해서 막 배그도 해보고 해봤는데 저 멀미해요. 카트는 진짜 제가 그냥 고수예요. 광일이 빼고 다 이겨요. 저 백팔십이요, 키. 네, 저 백팔십 맞는데요, 키? 원상이가 백구십이고요. 십 센티미터 차이나요. 딱 봐도 그렇게 안 보이세요? 저 백팔십인데? 진짜 커요. 가고 싶은 나라요. 캐나다 가보고 싶고요. 유럽도 다 돌아보고 싶고 남극 가서 캠프파이어도 해보고 싶어요. 거기서 그러면 안 되나? 그죠? 눈이 녹, 녹으면 안 되지. 맞다. 그냥 이렇게 좀 추운 거에 불이 이렇게 되는지. <laughs> 제 생일이 유월 십삼일이요. 제 동생 못생겼어요. 안녕. 굿바이.